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의 탑을 가져와 봤고요. 자, 이번 제 파트너 포켓몬은 여기는 마기아나입니다. 그렇단 뜻은 무엇이냐? 이번 탑의 주인공은 바로 볼케니온이란 소리겠죠. 근데 둘이 친구 아닌가? 왜 싸우지? 아무튼 과연 아재미는 볼케니온의 탑을 이길 수 있을지 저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근데 탑을 이길 수가 있을까? 마기아나가 그렇게 좋은 포켓몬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 포켓몬 킹크랩? 아니야, 도구 뽑겠습니다. 자, 가라! 자, 상대는 마릴리 내보내주네요. 그러면 볼트 체인지 빵야! 안 죽네? 좀 약한 것 같은데 잠시만. 자, 한 번 더 볼트 체인지 마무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1층 도구는 <laughs> 1층 도구는 lucky block이 도구인 거야? 자, lucky block 10개 까는 거? 그럼 10개면 그래도 좋은 포켓몬 한 마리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하나, 아니야. 둘, 아니야. 볼케니온은 물타입과 불타입이 섞여있기 때문에 전기타입, 땅타입 이런 애들이 좋거든요. 셋, 아니야. 넷, 아니야. 땅타입. 일단 땅타입. 다. 전기타입! 아니야. 얘가 더 나아. 골루그가 더 나아 지금은. 하지만 여기서 전설의 포켓몬이 왜 또 나와? <laughs> 뜬다면? 뜬다면? 어림도 없지. 그럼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55 골루그랑 45렙 골루그, 55렙 데려가겠습니다. 자, 넌 내 거야. 그렇지. 데려가 주고요. 저 골루그가 땅타입 기술이 많아야 되거든요. 자, 과연 <laughs> 야, 땅타입 개많아. 지진도 있네. 개꿀이네. 지진과 10만 마리요 고트 다이브까지 굉장히 좋죠. 지진만 쓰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선택 포켓몬은 뭐야? 야, 이름이 안 나와있으면 어떡해? 야, 이거 럭키블럭이랑 다른 게 뭔데? 야, 참신한데 이건 좀? 이름이 안 적혀있는 몬스터볼은 처음이에요. 진짜 막 전설의 포켓몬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한번 뽑아볼까요? 저건 좀 신기하다. 자, 골루그 가라. 자, 상대는 자포코일 지진 써주고요. 그렇지. 폴리곤 지진 써주고요. 안 아파, 안 아파. 빵야. 와, 진짜 센데 골루그? 잠시만. 마기아나보다 센 것 같은데? 아, 체력 회복하네. 그럼 지진 한 번 더. 자, 그 다음에 또 체력 회복하네. 지진 한 번 더. 또 체력 회복하네. 지진 한 번 더. 또 체력 회복. 그만해! 자, 이제 진짜 죽어버려요. 그렇지. 그럼 한번 여기 있는 거 골라볼까요? 어디 보자. 아, 이름이 없다. 어디에 봐도 표지판 같은 게 없고 적혀있지도 않죠? 그러면 진짜 전설 포켓몬이 뾰로롱 킹드라였고요. 킹드라가 왜 나오는 거야? 잠시만, 개낚였네. 아니 왜 그러면 안 적어놓은 거야? 너무하잖아. 자, 잠깐 킹드라 기술 확인. 근데 기술도 나쁘지 않은데요? 신속에 하이드로 펌프에 용의 춤에 용의 파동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바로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럼 바로 킹드라. 자, 상대는 니드킹 나왔네요. 하이드로 펌프. 어우, 아파라. 빵야. 빗나갔고요. 한 번 더 하이드로 펌프. 아우, 아파라. 빵야. 빗나갔고요. 한 번 더 하이드로 펌프.
이런 쓰레기 같은 포켓몬. 자, 골로그 내보내서 지진. 그렇지, 빵야. 그렇지, 좋아. 골로그가 개사기야. 한 번 더 지진. 죽어버려. 버텼네. 지진 한 번 더. 그렇지. 그 다음에 바위코리 고트다이브. 비행 드래곤이기 때문에 지진이 안 통하거든요. 빵야. 그렇지. 아, 근데 얘 잡기는 좀 힘들다. 그러면 마기아나로 바꿔가지고 페어리 타입 기술 플레어 캐논을 사용하면 원콤이죠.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선택 포켓몬 연무왕? 아니야, 연무왕 별로야. 그리고 골루그가 왜 레벨업 한 거야? 잠시만요. 됐다. 그러면 일단은 연무왕보다는 지금 이 물 불타입이니까 볼케니온이 도구 선택해 보겠습니다. 짠! 돌격조끼를 주네요. 착용한 포켓몬의 방어력을 올려주는 그런 도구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 제발 좋은 거! 레지락! <laughs> 안돼, 레지락은 물타입 기술 말고 한 방에 죽을 거야. 두 번째, 로켓단! 세 번째, 짜랑꼬! 네 번째, 키링키! 다섯 번째, 릴리오! 이런 젠장! 이러면 레지락 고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릴리오? 릴리오가 풀 바위 타입이라 그나마 버틸 수 있거든요? 릴리오 한번 사용해보자. 릴리오를 포켓몬의 탑에서 사용해본 적이 한 번도 없긴 한데 한번 기술을 확인해보면 에너지볼, 원쉐입, 놀래키기, 망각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쓸 수 있어. 가자. 자, 그 다음 선택 포켓몬 4층인가? 데스판? 8세대 포켓몬 데스판이 나왔어요. 데스판 타입이 뭐였지? 아, 고어트랑 땅 타입이었을 거예요. 땅 타입. 그러면 데려갈 만하죠. 이번엔 데스판 골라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진짜 킹드라 가라! 상대는 기가이어스를 내보냈네요. 그러면 하이드로펌프 반방이지. 근데 안 맞고요. 아, 그만 좀 빗나가 하이드로펌프. 그렇지. 원콤도 아니야? 하이드로펌프 썼는데? 킹드라가 상상 이상으로 더 약해요. 잠시만. 자, 신속. 야, 이게 안 죽어. 킹드라? 보면 볼수록 <laughs> 쓰레기 같네 이거 킹드라는 진짜. 전툴라 나왔네요. 용의 파동. 아, 자, 골루그 가라. 내 에이스 포켓몬. 내 시작 포켓몬은 마기아나 골랐는데 마기아나 쓰지도 않았어요 여태껏. 자, 지진 한 번 더. 안 아프죠? 빵야. 그럼 누구야? 고지야. 지진. 아, 빵야. 그렇지. 와, 개세요. 지진으로 마무리. 한 마리 더 남아있는 걸로 아는데. 그렇지. 이게 렉 걸려가지고 화면을 못 옮기거든요? 그냥 골루그 등이나 보면서 게임해야 돼요. 자, 뱀크 마지막 고트다이브. 그러면 아, 빵야. 그렇지. 원콤은 안 나네. 그러면 10만 마력으로 마무리. 그렇지. 컷. 자, 그러면 이제 8세대 포켓몬 데스판을 골라가도록 합시다. 얍. 그렇지. 데스판 기술이나 한번 볼까요? 기술은 섀도우크루, 지진, 도깨비볼, 원더룸. 나쁘지 않아요. 지진하고 섀도우크루만 써도 굉장히 센데.
도깨비 불로 CC까지 걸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트레이너인데, 마지막 트레이너의 정체는? 이번에도 지우야? 하긴 뭐 극장판에서 지우가 주인공으로 나오긴 하니까. 그러면 또 XY 지우겠네요. XY 지우는 좀 센데. 그러면 방금 얻은 데스판으로 싸워봅시다. 그 전에 선택 포켓몬은 이분곰. 아유, 쓰레기죠. 그럼 도구 고르는 걸로 하고 가라 데스판. 자, 상대는 은번. 은본은 비행타입이니까 쉐로크루. 데스판이 좀 셀려나? 뭐야, 안 맞았어. 쉐로크루 한 번 더. 그렇지. 근데 잠시만, 데스판이 그렇게 막 센 것 같진 않고 잘 버티긴 하는데 세레나 버텼거든요? 데미지가 좀 약하다. 이게 좀 가슴이 아프다. 오케이, 데스판은 딱 이 정도. 그렇게 막 센 것 같진 않네요. 자, 그 다음에 볼트 체인지. 빵야. 무조건 죽죠. 그렇지. 마기아나 소울하트에서 특공 오르고요. 하지만 특공 오르자마자 포켓몬 바꿔버리고요. 개굴닌자? 야, 개굴닌자는 아니지. 지진. 아, 진짜 아프다. 자, 지진. 아, 얘도 아파요. 괜찮아요. 자, 지진. 아, 내가 먼저 죽는다. 와! 지우의 개굴닌자로 진화. 유대변화. 저는 그럼 릴리오 내보내주고요. 변한 거 맞아? <laughs> 뭐야? 변한 거 많이? 왜 그대로인 거 같니? 아무튼 에너지볼로 마무리. 안 아파요. 빵야. 그렇지. 루차볼. 아, 원시힘. 빵야. 원시힘 한 번 더. 뛰어오르다. 격투 타입 기술이죠. 아, 버텼어요. 좋아요. 마비는 좀 안 좋아요. 원시힘 한 번 더. 좋아요. 어우, 재미하나 또 버텼어. 뭐야? <laughs> 아, 근데 몸이 저려서 못 움직여? 알았어. 그러면 마기아나. 마기아나의 냉동빔 사용해주면 죽겠죠? 아, 또 어디 갔어 쟤. 야, 킹드라 몸빵이라서. 야, 너는 약하니까 몸빵이라도 해줘. 그렇지, 버텨. 아, 마비? 마비 저거 고정이야? 왜 이렇게 아파? 자, 신속. 아, 몸이 저려서 못 움직여? 이런 젠장. 마기아나. 자, 워터캐논. 아, 또 뛰어오르다. 잠시만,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상대 포켓몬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 급소 괜찮아요. 버텼어요. 그렇지. 파이어로 볼트 체인지 써주고요. 아우, 아파라. 그렇지. 미끄래곤. 미끄래곤은 냉동빔 써주면 마무리가 안 되고. 아, 피해. 괜찮아. 버텼어. 그럼 진짜로 마무리. 와, 질 뻔했다 지우한테. <laughs> 지우 개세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도구 가져갑시다. 도구는 또 lucky block 10개야? 왜 이렇게 lucky block 10개를 좋아해 이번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둘, 셋, 넷, 여, 일곱. 따꾸리? 아니야. 기계기어르 전기 타입. 근데 강철 타입도 있어가지고 볼케니온의 불꽃 타입 기술에 녹을 거거든요. 아, 애매하네. 하나.
Nope, nope, nope.
아, 깜짝이야. 아, 전설의 포켓몬인 줄 알았잖아.
딱히 데려갈 만한 그렇게 좋은 애가 없는데요. 안되겠다. 기기기어를 데려가겠습니다. 그래도 약점 찌르기라도 해보자고요. 자, 기기기어르 기술은 조졌다. 개쓰레기다. <laughs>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럭키블럭에서 나온 거니까. 그럼 이제 대망의 볼케니온을, 와, 볼케니온. 근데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번에도 약간 불안한데 레벨이 90이에요 무려. 아, 그래, 골루그 하나 믿고 가자. 그럼 바로 이번엔 데스판으로 화장부터 입혀봅시다. 자, 가보자고요. 자, 볼케니온 대 데스판. 원더룸을 먼저 써볼까? 원더룸은 상대 방어력과 내 방어력을 바꿔주는 건데 상대 레벨이 높으니까 해보자. 원더룸! 그렇지. 방어 특방 바뀌고요. 팀, 상대 기술 빗나가고 좋아요. 그럼 여기서 도깨비불까지? 아, 상대 까니까 불꽃 타입도 있구나. 아, 뭐야, 바꿔도 원콤이잖아. 너무 세. 자, 기계기어르 전기쇼크 빵이야. <laughs> 야, 이거 상성 찌른 거 맞냐? 잠시만, 망한 거 같은데? 마기아나가 볼트 체인지로 때리고 튀고요. 그렇지. 이제 릴리오 한번 제물로 바치고요. 그렇지. 마기아나가 다시 한번 볼트 체인지로 한번 때리고 튀고요. <laughs> 킹드라 제물로 바치고요. 킹드라 버텼어요. 좋아요. 그러면 신속으로 한 대 더 때려주고요. 잠시만, 이거? 킹드라가 왜 갑자기 잘 버텨? 자, 신속으로 한번 더 때려주고요. <laughs> 잠시만, 이거 될 것 같은데? 또 마기아나가 내보내주고요. 마기아나가 볼트 체인지로 때리고 튀고요. 뭐야? <laughs> 골루그 내보내주고요. 하이드로 펌프 안 맞았으면 지진으로 마무리! 뭐야? <laughs> 개 쉬웠네. 야, 너무 쉬운데? 야, 이게 뭐야? 그냥 마기아나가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만 반복하면 됐었네. 와, 저 사실 데스판 원콤 당하고 기기기로 원콤 당하고 이럴 때마다 들으면 와, 큰일났다, 이거 어떻게 이기냐 했었는데 이렇게 이기는 방법이 있었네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